안녕하세요. 현재 삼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이라크 레바논 축구와 관련하여서 이라크 팀은 조에서 최하위를 기록 중에 있는 곳입니다. 레바논 팀도 이라크와 같은 승점을 기록하고 있는 곳으로 이라크는 한국전 무승부에 이어서 이란에 패배를 하였습니다. 한국을 상대로 수비적으로 임하여 승점 일 점을 따내긴 하였지만 라이벌인 이란을 상대로 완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홈경기를 치르지 못하고 카타르에서 경기를 해야 하는 이유로 어드밴티지를 누리지 못하고 있고 예선의 초반 최하위로 처져 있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는 후세인과 타리크 등의 공격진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입니다. 레바논 팀은 한국의 원정에서 패배를 하며 두 경기에서 승점 일 점에 그쳤습니다. 제이리그 에프씨 도쿄 소속의 오우마리를 중심으로 미셸과 알제인 등의 최종의 수비가 안정적이기도 하고 슈어가 중원에서 최종의 수비를 잘 보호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최전방에서 해결을 할 수 있는 선수가 보이지 않습니다. 엘 헬웨가 끊임없이 상대방의 수비와 경합을 하고 있는 중으로 레바논의 미래라 불리는 하디 간두르가 후반에 조커로 나서긴 하지만 확실한 한방이 부족합니다. 레바논 팀은 원정에서 철저하게 수비적으로 경기를 임하는 곳입니다. 이라크 레바논에 있어서 굳이 무승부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으로 임할 것이기 때문에 텐백도 가능합니다. 승리에 있어서는 이라크가 가져갈 것 같은데 레바논 팀은 탄탄한 수비로 지키는 데 있어서 강점이 있는 곳으로 이 차 예선이 아닌 최종 예선 레벨에서는 상대방의 수비진을 두들길 화력은 부족합니다. 모하나드 알리와 후세인 등의 기회를 해결을 할 공격진을 갖추고 있고 압둘라가 중원을 장악을 할 이라크 팀이 첫 승을 올릴 것입니다. 다음으로 한국전을 마치고 치른 이란전에서 완패를 하게 되면서 힘의 한계를 여실히 드러냈던 이라크입니다. 승리를 노려볼 수 있는 이번에 레바논전에서 그만큼 더 적극적으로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문제점이 있다면 결정력을 극복할지에 대해서 관건으로 유에이이 한국과의 맞대결 모두 무득점에 그친 레바논은 공격보다는 전술의 문제라고 보는 게 나을 듯 싶습니다. 이번에도 수비 위주의 경기 운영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고 득점력도 그만큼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양팀 모두 보다 적극적인 경기 운영을 한다라고 해도 경기 스타일상 다득점까지 치고 나갈 정도의 힘을 갖췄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접전 양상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는 승부가 될 가능성이 높고 초점은 무승부에 도울 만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라크 레바논 축구에 있어서 중립의 경기이긴 하지만 어느 한 팀이 우위를 만들 정도의 환경은 아니라는 점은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전략이나 기량면에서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던 두 팀의 흐름도 떠올려 볼 만한 상황이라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이라크 팀은 조에서 육 위로 승승패무패 지난번에 예선전 이번의 경기에서 일 무 일 패로 최하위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상대가 대한민국과 이란이었다는 점은 감안을 하셔야 합니다. 전력 차이가 나는 이번에 라운드에서 선전을 할 수 있냐 없냐의 가능성은 있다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수의 공격진이 이번 명단에 이름을 올렸는데 A매치 백이십사 번의 경기에서 열일곱 골을 적중을 한 압둘 자라 알리가 투톱을 이끌고 있는 중입니다. 두 선수 모두가 개인의 기량이 뛰어나기도 하고 경험이 풍부해서 강공 구현이 어렵지 않으며 이들의 시너지만 잘 나타나게 된다고 하면 일 득점 이 득점에 대해서는 크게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팀은 후방이 역시나 탄탄한 곳으로 주력의 수비수인 이브라함 자바르, 나피크 등이 후방의 라인에서 조절을 하면서 상대방의 공세를 유연하게 넘겨버리는 곳입니다. 상대방의 수비가 이를 파괴를 하기에는 화력이 떨어지는 것이 사실이고 클린시트에 있어서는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이라크 레바논 결장자는 이스마일리부터 시작을 하여서 프루토스 타리크 레산 메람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레바논 팀은 조에서 오 위로 패패승 무패, 이 팀은 공격에 대한 성과에 있어서 칭찬이 많이 없는 곳입니다. 물론 전력의 열세 탓으로 인해서 수세에 몰려버린 경기를 자주 하는 이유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습의 상황에서 윗선의 결정력 부분에 있어서 부재와 조급한 공격이 발목을 잡아버리는 것으로 측면의 조합에 있어서 경쟁력이 떨어지기도 하고 일선 라인에 있어서 퍼포먼스 널뛰기도 심한 곳입니다. 무득점에서 경기가 끝나버린다고 해도 전혀 이상한 상황은 아닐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이 팀은 결국에 수비에 집중을 해서 경기를 뛰어나가는 것이 일 차로 잡게 되는 목표라고 할 수 있으며 수비진의 구성에 많은 숫자를 둬서 빡빡하게 라인을 형성해버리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강공으로 인해서 일 실점에서 이 실점은 불가피하다고 보여지는데 그 이상으로 안 좋은 결과를 보여줄지에 대한 대답은 확률에 있어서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결장자는 따로 있지 않으며 최근의 경기들을 살펴보게 되면 이라크 팀이 우세를 하며 이 점에 대해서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라크 레바논 축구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직접 문의를 주시게 되면 그에 맞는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한국 대 시리아 축구와 관련하여서 한국팀은 조에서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중으로 시리아팀은 일 무 일 패로 조에서는 사 위에 있습니다. 한국팀은 홈이연전에서 일 승 일 무에 그쳤으며 내심 이 승을 따내고 난 다음에 최종의 예선을 시작을 하려 하였지만 계획대로는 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휴식 이후에 경기에서 나서는 황의조와 손흥민의 몸 상태가 좋지 않았고 마무리에 어려움 또한 겪었습니다. 이번 일정에는 지난번에 주말 소속팀 경기에서 출혈이 있었던 김민재 선수도 장거리 비행 이후에 경기에 나서야 하기에 주전으로 출전을 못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황희찬 선수가 에피로 옮겨서 최고의 활약을 하고 있었던 분데스리가 상위권 팀의 주전의 공격수로 성장을 한 정우영도 출격을 합니다. 전북의 상승세를 이끄는 백승호의 주전 출격도 기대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리아 팀인데 두 경기에서 승점 일 점에 그친 곳이긴 하지만 출발에 있어서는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최강 이란 원정에서 접전을 끝에 분패를 하였지만 아랍에미리트전에서 승점을 따냈습니다. 알 아마드와 크로우마 등의 최종의 수비진이 발재간과 높이를 모두 맞추고 있는데 좀처럼 위기에 빠지지 않습니다. 유세프와 카르빈 등의 전방의 공격진도 찬스에서 머뭇거리는 선수들은 아닙니다. 한국 시리아 이 두 팀에 있어서 결론은 한국의 승리를 보고 있으며 권창훈이 전거비인대 파열로 빠졌고 손흥민, 황의조와 김민재가 소집일보다 하루 늦게 들어오지만 홈의 이점은 있습니다. 무엇보다 백승화와 이동경 등 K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이 최근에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황희찬, 정우영, 이재성이 최전방에서 시리아의 수비진을 뒤흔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초반의 두 번의 경기에서 드러난 벤투호의 경기력에 있어서는 만족이라는 단어를 쉽게 떠올릴 만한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손흥민이 뒤늦게 합류를 하는 등의 변수 속에서 치러지는 이번의 시리아전에서 상대방의 밀집 수비를 제대로 깨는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해서는 불투명합니다. 그리고 이란의 덜미를 잡혔던 시리아팀은 유에이이와 무승부를 만드는 등 만만치 않은 집중력을 선보인 바가 있고 이번에도 수비 일변도의 전략으로 상대의 틈을 노리는 전력을 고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성공 여부는 불투명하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상대 밀집 수비에서 해법을 좀처럼 찾지 못했던 벤투호의 문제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드러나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동안 시리아의 수비에 고전을 해왔던 흐름을 떠올려볼 만하고 승부처에서 우위를 잡는다고 할 자리도 그 차이는 근소할 것 같습니다. 한국 시리아 축구에 있어서 한 골 이상의 득점력을 과연 한국이 보여줄지에 대한 전망은 엇갈리는 점으로, 그러나 앞선 경기를 돌아보게 되면 시리아의 수비에 고전을 해왔던 패턴을 그대로 반복을 할 가능성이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대한민국 팀은 조에서 이 위로 승승승무승 지난번에 예선전에서 이번에 경기를 치르게 되었는데 일 승 일 무를 거뒀습니다. 경기력에 있어서는 굉장히 답답하였고 결과물에 있어서도 아쉬운 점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이번에 라운드도 역시나 낙승을 기대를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감독이 벤투로 전술적으로 다양성을 기대를 하기란 힘이 들고 사 이 삼 일 또는 사 삼 삼 포메이션을 축으로 삼아버리고 난 다음에 선수들에게 다양한 변화를 요구를 하긴 하지만 전술적인 유연성에 있어서는 부재가 크게 작용을 하는 상황에서 빌드업에 매몰이 되어버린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자기가 추구를 하고 있는 플랜대로 경기가 운영이 되지 않을 때에는 대비를 해야 하는 대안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다시 답답한 경기력을 노출을 할 예정으로 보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소속팀에서 맹활약을 하던 선수들 또한 대표팀의 유니폼만 입게 되면 활약이 저조하다는 것입니다. 한국 시리아 손흥민 선수의 쾌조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긴 하지만 국대에서는 느그운 모드이며 차라리 아시아권의 팀들로 하여서 상대로 출전 시간을 줄이는 것이 팀적으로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는 황희찬 선수 또한 대표팀에서 크게 보여준 것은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결장자는 아직 정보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시리아 팀인데 조에서는 사 위로 승승패패무 이 팀은 공격에 저항이 불가능한 곳으로 상대방의 공세에 구십 분 내내 수세에 몰릴 것이 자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공격의 선택지에 있어서 다양하지 못하는 점이 굉장히 아쉬운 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최전방의 공격수인 카르빈 선수의 의존도는 여전히 풀지 못한 상황으로 무득점에서 멈춰버릴 상황이 그려지는 곳입니다. 이 팀에 있어서 변수도 존재를 하는데 맞대결의 전적이라는 점입니다. 역대 전적인 칠 전 일 승 삼 무 삼 패로 생각보다 호각세를 가져가는 곳으로 심지어 모든 경기를 통틀어서 전부가 한 골 차이의 승부였습니다. 작정을 하고 버티기 때문에 당연히 상대방의 공격을 답답하게 만드는 곳으로 이 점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시리아 축구와 관련하여서 어느 곳이 우세한지에 관해서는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으며 다른 궁금하신 사항에 있어서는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일 퍼센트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티비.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